오늘은 도쿄 쪽으로 갑니다.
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도쿄 지역이도 도쿄긴.
여기도 도교부입니다.
<laughs> 신주쿠랑 시부야 쪽에 갑니다. 지금 차는 주차를 했고 모마 스튜디오까지는 여기서 주차장에서 오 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조금 더 가까운 데를 찾아놓고 갈 걸 그랬다. <laughs> 오 분 정도 걸어야 합니다. 되게 비싼 애들만 있는 건물이네요. 헉, 어머, 드디어 다른 사람의 유튜브에서만 보던 모마 디자인샵이 왔어요. 열심히 구경해보겠습니다. 비싸서 많이 못 사겠지만. 예쁜 게 많네요. 이거 오늘의 집에서도 보고 고민했던 마우스패드인데 생각보다 많이 안 커가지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걸로 괜찮을려나? 아, 고민된다. 이거 마우스패드야. 예쁘지?
진짜?
어.
개 쓸데없이.
<laughs> 쓰잘데기 없다고? 체어 코스터. 어머, 이거 코스터구나. 헉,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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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어,
이거 그냥 <laughs> 오브제. 그냥 그냥. 어, 이것도 너무 기쁘다. 이거 뭐야?
그냥.
그냥 그냥 elephant. 아, 이거 이세이 미야케 그거구나. 십일만 원짜리. 음. 어머, 이것도 신발도 귀엽다. 엄청 무거워. 얼마야? 아, 진짜 십일만 원. 와, 이거 어디 이뻐서 스, 쓰기. <gasps> 이게 뭐라고? 내가 이 오만 원을 아, 디자인 값으로 줘야 하나. 얘도 한 삼만 원대네. 아, 이것도 귀여운데 때 탈래나? 음.
비싼 게 너무 많다. 다 예쁜데 비싸.
그런 곳이라며.
응, 그런 곳이야. 맞아. 맞음. 어? 장바구니? 얼마야? 어, 그나마 싸네. <laughs> 와, 예쁜 게 많다. 헉! 조명이에요. 너무 귀엽다. 불은 안 들어온다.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만 갖고선 안 되겠다. 헉, 이거 뭐야?
이거 네가 저번에 봤던 그거 아니야?
조명, 조명.
어.
이거 메시 생각난다. <laughs>
메시는 그렇게 밖에 안 생겼어.
음. 뭘 담아야 될까? 엘리펀트도 귀엽네. 아. 헉, 미피 컬렉션이구나. 귀엽다. 얘나, 얘나 이만 원대 살 수 있네. 우와, 귀엽다. 시계. 어, 이거.
아, 이거 네가 봤던 그거네.
이런 거 되게 귀엽다, 진짜. 어, 아까 색깔 변해. 어, 어. 여기 이렇게 치면은 색깔이 달라져.
아, 그러네.
귀엽다. 이거 머쉬룸 얼마야? 허허허허허. 예쁜데 다 비싸다. 저금통도 귀엽다잉. 이 그나마 가장 싸네. <laughs> 어떻게 이거 누르는 건가? 어, 안 눌러지는데. 모르겠다. 이 조명도 많이 봤어요. 이건 어떻게 안 들, 모르겠다. 어, 이런 것도 너무 예쁜데 막 깨질까 봐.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오늘 며칠인지 알려준 만년 달력 같은 거.
아, 얘는 이런 식이구나.
직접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렇지. 내가 손품 팔아서. 여기 시계 코너인데 시계가 다 너무 귀여워요. 근데 지금 솔직히 다 너무 비싸서 와, 예쁜 건 많은데 내가 엄두가 안 나서 못 사겠어요. 하나도 못 샀고요. <laughs> 약간 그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샀을 텐데 비싸기도 비싸고 마음에 드는 게 없던 걸로 잠정적 결정을 내면서 이제 여기 하라주쿠 지점에 있는 나이키가 엄청 그 뭐가 많대요. 아무튼 크대요. 그래서 나이키를 갈 겁니다. 이거는 남편이 시킨 탄 메뉴. 와, 나가사키 짬뽕 같을라나?
아, 근데 약간 그 얼큰함은 없다.
이거는 제가 시킨 세트인데 볶음밥이랑 이게 무슨 우동이었어?
사라우동.
사라우. 와, 날이 많이 밝아졌어요. 밥도 다 먹고 이제 저기 신주쿠점으로 갑니다. 맞나? 신주쿠점이었나?
응.
저기 무인양품. 무인양품에 들어왔는데 지금 조금 여기 지하 일 층이고 여기는 엄청 다양한 소스들이 팔고 있어요. 그리고 주방용품들. 건담 팩토리 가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찍어봅니다. 제 건담 보이시죠?
さよなら言えなくていつまでも抱きしめたかった I belong to you 張り裂けそうになるこの胸を君に差し出して We belong to us.
우와. 끝났어?
응?
끝났어?
오.
음, 너무 신기해. 어. 여기가 돈키 뭔가 총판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메가 돈키인데 저는 여기를 끝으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요. 지금 배터리가 앵꼬가 났습니다.
제가 워크래프트 투의 오크 일꾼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트럽들. 자, 어때? 똑같지?
네, 제가 이런 남자를 데리고 삽니다. 제가 너무 <laughs> 수고하고 수고스럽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도
아, 저거 오늘 한다.
아, 오늘은 하네.
진짜 개느려.
오늘은 이 친구가 운영을 하는 모양입니다. 조금씩 움직이네요. 푸드코트 왔는데 남편이 시킨 사천 무슨 볶음밥이고 저는 꼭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타코야끼 먹었던 집을 또 왔습니다. 이거 진동벨 받아놨어요. 드디어 제가 염원하던 야끼소바를 먹습니다. 여기가 제가 푸드코트를 왜 왔냐? 여기가 가장 평점이 높아서 온 거예요. <laughs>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밥 먹고 여기 주방용품 같은 거 판매하는데 잠깐 왔는데 역시 우리의 발뮤다. 예쁘네요. 제일 예쁨. 이런 컵도 솔직히 가져, 하나 정도 사서 가져가고 싶긴 한데 지금 깨질까 봐 무서워서 못 들고 갈 것 같아. 예쁜 게 많을까 싶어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타이머. 비싸네. 타이머도 큰 거 되게 많네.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어, 이거 마그네틱이야, 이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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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하나 사가야 돼. 아, 잠깐만, 금액대가. <laughs> 이것도 귀엽다. 이것도 마그네틱인 것 같은데. 블루보틀에 왔습니다.
치아라.
어, 왜 화, 회사에서 부장님이 갖다 주는 거 아니야? 부장님 말고 과장님. 과장, 과장님. 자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은 저의 키보드를 사러 왔습니다. 예, 그나마 가까운 데가 신요코하마에 있는 데라서 요거는 지금 너무 예쁜 디자인 뭐 그런 데인 줄 알았는데 파친코 가게고요. 여긴 큰데. 여기에 그래도 요코하마 중에서는 가장 큰 규모의 빅카메라가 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못 찍었는데 카운터에 빠르게 가가지고 맡겨둔 거 얘기해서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언박싱은 당연히 한국 가서 하긴 할 건데 이거 진짜 엄청 크고요. 엄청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나 해피해킹 때 생각해서 이렇게까지 클 줄은 몰랐어요. 박스가. 여기 무슨 서양 저택에 들어왔는데 와, 이게 뭐야? 이야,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응접실인가? 허, 미쳤다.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아, 이거 신발 진짜 쓰레빠. 쓰레기 같아. 너무 힘들어. 이거 벗고 다니고 싶어. 아니, 무슨 집이 이렇게 좋아. 대박이구만. 여기 뭐 하는 데야? 집무실? 허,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방이 몇 개야? <laughs> 이야.
아까 겁나 삐걱거려.
와, 집, 집무실은. 와, 이거 봐봐요. 완전 옛날 타자기. 대박, 대박. 너무 신기하다.
시계에다가 사진도 있고. 여기는 화장실인가? 아, 살짝 좀 손본 데는 있을 것 같은데 화장실마저도 <laughs> 풍경이 너무 좋다. 일본에서 맞이하는 뭔가 유럽의 느낌이랄까? 오늘의 오오티디. <laughs> 아니, 너무 바깥 풍경이 다 너무 예뻐. 일부러 만들어 놓은 집에 온 것 같아. 여기 막 나무들도 예쁘게 다 심어놔가지고.
여기는 사람들이 들고 돌아다니다가 다쳤나?
짠. 여긴 헉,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약간 현대식으로 조금 저기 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오븐 같은 거는 그 시절 때도 있을까? <laughs> 되게 현식, 현대적으로 보이는데.
계속, 아니 여기도 계속 살다가 보면은 중간에 저런 게 들어오면은 설치했겠지.
하긴.
화장실 있네.
아, 화장실도 여기 이렇게 있구나.
어.
쓸 수 있는 데가 장애 화장실이고.
이거는 장애인 화장실만 있고.
방들도 되게 예쁘고 의자 같은 것도 되게 옛스럽지만 예뻐 보입니다. 나, 남의 집 구경하는 기분이구만. 남의 집 구경이 맞지? 미신기가 되게 예쁘게 생겼다. 진짜 창을 엄청 좋아하는가 봐요.
발사대야, 발사대.
엄청나게 협소하면서 엄청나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돼?
급경사.
어, 급경사. 마지막 만찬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갈 곳은 그 튀김 요리 집을 가려고 합니다. 그게 오늘의 마지막 만찬이 될 것 같아요.
참으로 미니미한 사이즈죠. 이놈의 콜라. 일본에만 오면 볼 수 있는 조그만한 콜라. 요거 짠 한번 할게요. 짠.
좀 뭐 시켜야 될 것 같은 거 있으면 빨리 시키도록 해. 이건 밥이잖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요건 밥이고, 요게 이제 조금 비싼 특, 약간 특?
어.
어.
극상 덴뿌라.
극상, 극상 덴푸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리새우가 있는. 먹어보겠습니다. 추가로 시킨 이거는 새우 세트예요. 아스파라거스랑 새우 세 마리인가요? 네 마리구나. 네 마리 나오네. 얼추 짐 정리를 다 끝내고 전 지금 뭐라 해야 되나 씻어야 되거든요. 지금 씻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거 자랑하려고. 이게 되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라는데 만나기가 쉽지가 않대요. 근데 여기 요코하마는 도쿄라도 뭐 약간 뭐 연박식 하는 저기가 없어서 그런지 저는 되게 금방 <laughs> 쉽게 오늘 그 로손, 로손 편의점에만 있다고 해가지고 로손에서 get했습니다. 뜯어보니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요거를 잘 뿌개가지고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아우 아직도 엄청 차가워서 조금만 더 녹여야 되나 고민스럽습니다. 안녕. 오늘은 집에 가는 날이에요. 지금 날씨가 완전한 오전 같죠? 이걸 오전이라고 해야 할까나? 지금 일곱 시입니다. 하... 사실 여덟 시까지 이거 차를 반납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좀 넘을 것 같은데. 집으로 이제 가야 돼서 여기 나리타고요. 제주항공 쪽에 서 있습니다. 일찍 왔어요.
안양시 공항국 영 도.
아홉 시.
지금 삼 도.
삼 도? 일본에서의 마지막 밥을 먹을 겁니다. 열한 시 반 비행기인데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저의 공항에서의 마지막 만찬입니다. 가라아게를 안 먹었더라고요. 가라아게를 만찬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리타 공항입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앉아있는데 저 터널을 통과해서 제가 탈 제주항공 비행기입니다.